창세기 20장 9절부터 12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10절입니다. 시작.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시작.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완전함이란 무엇인가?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완전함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나이가 이제 100세가 거의 다 된, 100세가 거의 다 된 아브라함이 75세에 행했던 똑같은 실수와 죄를 반복합니다. 일찍이 우리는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있다가 심한 기근이 들자 이 아브라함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 왕에게 아내를 빼앗겼어요. 예, 바로 왕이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까 봐 이 사람은 내 아내가 아니라 내 누이다, 이렇게 거짓말로 속였습니다. 이게 죄를 범한 거죠. 여러분, 그래서는 아내를 빼앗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는 아브라함의 아내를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보석과 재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부자가 되어서 다시 가나안 땅에 올라왔다. 이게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75세에 그런 일을 한번 당했다면 어찌 보면 똑같은 일을 하지 않을 법도 한데, 오늘 이 창세기 20장은 이제 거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끝나는 장면이 아닙니까? 100세가 거의 가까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브라함은 그랄 땅에서 아비멜렉이라는 왕에게 똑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두려웠어요. 자기를 죽이고 자기 아내를 빼앗을까 봐. 아마 당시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내를 빼앗고 자기를 죽일까 봐 이 아브라함은 또 다른 범죄와 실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9장에 벌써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내 친구라고 했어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브라함의 믿음은 성숙했어요. 내 친구에게 어떻게 내가 하려는 것을 감추겠느냐 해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 축복을 주시고 소돔과 고모라 땅을 심판할 것을 하나님이 예언해 주셔서 롯을 위해 구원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이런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이 친구가 되는 그 정도의 영적인 이 높은 수준에 올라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데, 아브라함은 오늘 또 이 창세기 20장에서 25년 전에 했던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알아야 되겠어요. 첫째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도 죄를 짓는다. 위대한 믿음의 사람도 범죄하고 실수한다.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도 실수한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십시오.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도 범죄하거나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둘째로, 여러분, 해결되지 않은 죄는 계속 반복된다. 나이와 상관이 없어요. 세대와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이거 알아야 돼요. 나이나 세대와 상관이 없이, 특별히 또 영적인 수준과도 상관이 없이 내 안에서 해결되지 못한 이 죄의 습관은 반드시 또 살아난다. 예. 여러분, 그래서 이 40일 작정 금식 기도나 이런 게 참, 참 이게 귀한 겁니다. 여러분, 집중적으로 금식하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만 보면 우리 집에 이런 자꾸 반복되는 게 있죠. 예? 없어요? 자꾸 반복되는 게 있어요. 막 돈 가지고 싸우는 집안도 있고, 우리 아버지 가만 보면, 우리 아버지 얘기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가만 보면 이 한 년, 한 10년 사이클로 계속 반복하는 게 있어요. 그런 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보여야 돼요. 뭐가 있어요, 여러분. 다 좋은데 거기 가면 탁 미끄러져, 넘어져. 예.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요, 여러분들이 작정하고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내 아내가 내 아내가 아니고 내 누이라고 한 이 죄는 이삭도 반복합니다. 창세기 26장에 보면 똑같은 그랄 땅 아비멜렉에게 이삭도 아버지처럼 똑같이 반복한다. 이때는 이삭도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언제 봤는지 몰랐어요. 모르지만 아버지가 했던 말 그대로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당들 보면요, 이게 지금 신라 때부터 지금까지요 똑같은 짓을 합니다. 제가 종교를 연구했잖아요. 똑같은 짓을 합니다. 똑같은 짓. 1000년, 2000년도 상관이 없어요. 똑같이 반복합니다. 똑같이 반복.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이 죄는 나이와 상관없고 세대와 상관없다. 그래서 반드시 내 때에 끊어야 돼요. 아멘. 내 때에 끊어야 돼요. 내 제 자식들에게 물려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셋째로, 나이가 든다고 저절로 성숙해지지 않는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100세나 되었고 그랬지만 여전히 여러분 이렇게 똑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범죄는요, 목사가 되었다고, 장로가 되었다고, 집사가 되었다고, 권사가 되었다고 그 직분이 보호해 주는 거 아니에요. 아멘. 연륜이 보호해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회적인 직분이나 소유, 삶의 여유가 보호해 주는 거 아니다. 네. 경험이 보호해 주는 거 아니다. 인간은요, 사탄 마귀 앞에서는 어떤 사람도 강하지 않다. 어떤 지식도 강하지 않다. 책을 수백, 수백 권 읽어도 그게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 깨달음이 해결해 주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변화시킨다. 아브라함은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죄로 말미암아 잿더미가 되는 거 보고도 변하지 않았어요. 보고도 변하지 않았어요. 아, 여러분 지금 뉴스 보니까 야, 저렇게 하더니 순식간에 사라지는구나. 여러분, 그거 안다고 여러분이 변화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아셔야 돼요. 아브라함은 두려움을 느꼈지만 또다시 죄는 범했다. 사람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아브라함, 이 완전함이란 뭡니까? 완전함이란 뭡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완전하라 했습니다. 완전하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있는 가장 큰 부담 중에 하나가 영적인 완전함에 대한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요, 이 기독교인들만큼 양심의 갈등과 번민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구원한 자에게 양심을 살아나게 해서 이 여러분 이 입새에 있는 바람에도 괴로워하게 만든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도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완전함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하지 않으면 안 되고 이 완전함에 관한 분명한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창세기 20장의 말씀의 가치는 영적인 완전함에 대한 올바른 깨달음으로 인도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 창세기 20장을 통하여 여러분들 영적인 완전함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길 원하고, 완전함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원하고, 완전함으로 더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완전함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함으로 인도하셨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함을 선물하셨다. 여러분, 이 완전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아멘. 완전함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자꾸 남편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당신 그것만 없으면 되는데 죽어도 안 돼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가셔서 창세기 20장 말씀을 다 읽어보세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실수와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완전하다고 인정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완전케 하셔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여러분, 또 아브라함이 변화가 없느냐? 25년 전과 지금이 똑같으냐? 여러분, 변화가 없이 똑같은 죄를 범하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창세기 12장과 20장에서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좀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첫째로 아브라함이 서 있는 땅이 다르다. 아브라함은 지금 그랄 땅에서 살고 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더라도 아브라함이 절대로 안 가는 땅이 어디예요? 어디예요? 애굽 땅 안 간다. 애굽 땅 안 간다. 아브라함이 서 있는 땅이 다르다 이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힘들지만 아브라함은 그렇다고 해서 죄악의 땅, 우상숭배의 땅, 음란의 땅, 황금의 땅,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는다. 다시는 안 내려간다. 죽어도 안 내려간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죄가 얼마나 미운지를 아브라함은 이제 확실히 압니다. 아브라함은 스스로의 힘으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없지만 스스로의 마음으로 나는 죽어도 죄를 짓기 싫다. 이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죽어도 애굽으로 다시 가지 않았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믿음도 변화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죄를 미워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죄를 미워하실 줄로 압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믿음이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되지 않는 것 같지만 변화됐다라는 거예요. 둘째로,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창세기 20장 7절을 보시죠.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같이 하겠습니다. 그는 선지자라. 그는 선지자라. 제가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이런 구절 없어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 없어요. 근데 창세기 20장에 가니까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은 선지자가 되었다. 그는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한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하나님의 친구다. 그는 선지자다. 너 건들지 마라. 주의 종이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변했어요. 이웃을 축복하고 기도하고 용서하는 기도자가 되었습니다. 애굽 땅에 살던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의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변화에 대해서 믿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나는 변할 수 있다. 아멘. 여러분, 내 자녀도 변할 수가 있어요. 언제 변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변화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보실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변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변할 수 있습니다. 아멘. 변할 수 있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 변할 수 있고 변화되어야 한다. 자, 여러분, 제가 두 가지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스스로 변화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아멘. 예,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 하나님의 가능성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실수와 범죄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완전함의 은혜를 체험하게 했습니다. 첫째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부인을 건들지 못하게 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죄를 지으려고 해도 못 짓게 하세요. 죄를 짓는다는 것은요, 어찌 보면 하나님이 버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말이 함부로 흘러나와요. 내 안에 욕이 나와요. 내가 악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거 끔찍한 일이에요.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를 뺏어와가지고 건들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못 건들게 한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완전함을 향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함부로 행동하거나 할 때는 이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야, 이거 내가 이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신다? 왜 그러실까? 왜 그러실까? 이거 아셔야 돼. 둘째로, 하나님은 아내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부부를 보호하셔요. 남편도 포기한 부부관계를 하나님이 거룩하게 보호하신다. 셋째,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은 1000개를 돌려주며 사과합니다. 아브라함이 원하는 땅에 가서 마음껏 안전하게 살도록 허락합니다. 넷째로, 아브라함은 기도를 통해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여인들의 닫힌 태를 열어서 아이를 낳게 합니다. 자, 여러분, 인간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완전함이, 하나님의 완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자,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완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완전할 수 있습니다. 예, 증거를 보여드립니다. 창세기 20장 6절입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너를 뭐 했어요? 막았다. 막았다. 막아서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다. 죄를 짓지 아니하게 하였다. 예, 죄를 짓지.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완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게 완전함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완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다. 참 기가 막힌 구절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완전하라는 말을 너무 인간적이고 율법적으로 듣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어떤 사람은 이 완전함을 포기해버립니다. 아유, 못해, 못해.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야, 죄인이야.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주셔도 죄인이야. 그러니까 완전함 안 돼. 그건 바리새인들이나 생각하는 거야. 이 완전함은 안 돼. 이 완전함에 대한 영적인 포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엄두도 안 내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여러분 시간이 지나도 죄는 반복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 완전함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아멘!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완전함에 대한 영적인 부담에서 놓이되 올바른 이 완전함에 대한 생각을 가져야 돼요. 둘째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완전함은 바리새적인 완전함이 아니에요.
바리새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완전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건요, 완전주의지 완전함이 아니에요. 여러분, 완전함과 완전주의는 다릅니다. 완전함은요, 온당한 것이지만 완전주의는 우상숭배입니다. 거짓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마음이 썩고 부패하고 욕심과 정욕이 가득했지만 겉으로만 깨끗하게 하고서 자기가 의롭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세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누가복음 18장 11절에서 따로 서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토색 불의 간음을 하지 않는 자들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이렇게 인간적인 완벽주의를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적인 완벽함은 인간적인 완전주의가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인간에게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힘은, 인간은 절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 완전해져요, 여러분? 예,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완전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하나님만이 완전하십니다. 우리 인간들은 불의합니다. 모든 사람은 의롭지가 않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완전함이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완전함은 우리의 마음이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굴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사랑하세요, 안 사랑하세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십계명을 불러볼게요. 나 외에 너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마음으로 아멘 하세요, 안 하세요? 여러분, 이게 완전함이에요. 둘째로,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마라. 아멘이세요, 아니세요? 아멘이세요? 이게 완전함이에요. 셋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간음하지 말라. 아니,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간음하고 싶으세요? 안 하고 싶으세요? 얼만큼 안 하고 싶어요? 절대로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완전함이에요. 아멘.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훔치지 마라. 아멘. 탐내지 마라. 욕심 없어요? 있어요? 예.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우리가 마음으로 완전히 받아들이고, 주님, 저 정말로 그거 원합니다. 정말로 그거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명령을 완전히 인정하고 사랑하는 거. 하나님은 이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완전함은 절대로 죄를 짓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함은 그 실수를 정당화하지 않는다. 오히려 실수하면 빨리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완전함이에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아까 읽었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창세기 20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이제 강조가 다릅니다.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나도 알았다. 여러분, 사람은 실수가 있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마음을 보신다. 중심을 보시는데 그 중심에 동기가 바른가. 마음으로 너가 깨끗한 마음으로 한 줄 안다는 거예요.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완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완전함을 소유한 사람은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하고 함께 살 수가 없어요. 부지런히 회개합니다. 어둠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넘어졌을 때 있을 거예요. 실수할 때 있을 거예요. 야, 내가 가만 보니까 이런 한심한 인간, 나 이거 구원도 받지 못한 것 같아. 이렇게 살다가 나 지옥 갈 것 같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실수할 수 있어요. 같이 하겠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우리 젊은이들 용기 내세요. 아, 그렇다면 난 이제부터 실수해야지. 뭐 이렇게, 아, 실수하고 회개하면 되잖아. 이건 나쁜 거예요. 왜? 동기가 불순해요. 마음이 더러운 거예요. 이건 완전하지 않아요. 완전함이란 빨리 돌아오는 거예요. 빨리. 알면 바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적인 자유함을 가지세요. 여러분이 마음만 그렇게 품고 있으면요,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여러분을 변화시켜요. 아멘. 변화시켜요. 꺾어도시라도 변화시켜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 완전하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